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여기 청계천입니다. 소망의 벽이랍니다. 소망의. 지금 점펌 좌우로 되어 있는데 우선 예, 청량리를 기준해서 우측, 우측만 지금 먼저 보여드리고 나중에 개인할 때 좌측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망의 벽, 소망의 벽이래요. 아, 기가 막히게 잘 새겨놨어요. 여기는 청계천, 예, 물이 중앙에 흐르고 있고 이 벽에 소망의 벽이라고 아주 이렇게 멋있게 잘 꾸며놓은 모습 여러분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있으면은 벽 하나를 세세하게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좀 범위가 넓어가지고 제가 시간이 없어서 임의로 이렇게 있다는 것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 시간 있으시면 여러분도 나오셔가지고 예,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시든지 시간 있으신 분들은 그러시면 좀, 네, 도움이 되실런지 아니면은 본인 취향이니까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확인해 보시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청계천, 예, 스카이렉스, 스카이렉스, 네, 맞은편이네요. 스카이렉스. 음, 어, 굉장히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뿐이 지나온, 삼분의 일 정도뿐이 못 왔는데요. 아, 다양해요. 아주 소망의 벽이라든지 벽이라더니 자기 나름대로의 네, 생각을 모두가 여기다 새겨놨겠죠? 어. 아, 벌써 아주 습시들이 아주 좋아가지고, 어, 소망의 벽 청계천, 네, 바로 스카이렉스 맞은편, 건너편. 위치, 위치가 스카이렉스 맞은편. 예, 이제 한 반 정도인 것 같아. 어쩌면 이렇게, 예, 돌에 잘 타일, 타일이라고 그죠? 새겨놨는지. <laughs> 엄마, 아빠 사랑해요 등등 해가지고 다, 네, 가지가지 정말 잘 새겨놨어요. 예, 이건 정원이 영원히 지워지지 않겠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한결같이 이 소망의 벽은 없어지지 않겠죠. 저기 손 합장하는 기도하는 모습도 있고 아주 다양해요. 어, 네. 개성, 개성을 전부 발휘해가지고 멋있게 장식을 해놨어요. 소망의 벽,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한결같이 변함없이 이건 네, 썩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혹 뭐 지진이랄지 아니면 뭐 하면은 없어지겠죠. 하지만 그 전에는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소망의 벽. 어쩌면 이렇게 잘들 해놓는지 아주 이제, 이제 겨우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 아우, <laughs> 소망의 벽. 제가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네, 좀 대충 이렇다는 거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시간이 있으면, 네, 벽 하나에, 벽 하나에, 네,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더욱더 더 보람, 예, 저기 한자라는 모치자, 이거는, 예, 장, 상추, 장, 산 등등, 뭐 클로바, 하트 등등, 예, 복주머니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네요. 예, 오, 인물 사진도 있고 하트 모양도 있고 또 같이 얼굴만 찍는 또 난, 나무 등등 해서 나름대로의 모두가 다 이렇게 소망의 벽이라더니 잘들 이렇게 해 놓는. 여러분, 네, 매일 또 여기 청계천 다니시면 많이 보셔서 별로 관심 없겠지만 여기 잘 모르시는 분들 청계일심이라고도 나와 있네요. 어, 그래서 예, 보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도움이 되실까 해서 참고로 제가 불어 시간을, 시간을 마련해서 여러분에게 생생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세세하게 자세하게, 예, 시간이 없어 못 보여드리는 것, 예, 여러분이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충 이렇다는 것을 보시고, 아, 한번 가서 좀 봐도 괜찮겠구나 생각이 드신 분은 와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뭐 삶, 꿈, 빛, 사랑 등등, 예, 푸른 꿈, <laughs> 자비 등등, 자연사랑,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손님 취향이 개성이 천태만상이 되다 보니까 자기 취향대로, 예, 소망의 벽 말 그대로 이렇게, 아, 이게 영원히 길이 간직이 될 것 같아요. 네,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오나 한결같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간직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간 나시면 네, 한번 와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유, 제가 한 손으로 좀, 예, 카메라 들고 하다 보니까 팔에 어깨가 아파요. 네, 이렇게 거리가, 이게 넓이가, 예, 넓이가 한 이, 삼, 이 점 오나 삼 미터 가로 세로, 예, 가로 세로, 예, 세로가 조금 더 길 것 같네. 예, 세로가 좀 더 기네. 아우, 팔 어깨가 아파요. 한 손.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네, 벽 한 네 개 정도 남았네. 네 개 정도. 네, 아우, 한참, 한참 걸려요. 빨리 쓱 지나가 버리면은 뭐, 예, 금방 끝나겠지만 그래도 이왕 보여드리는 거 최대한으로 좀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네, 소망의 벽, 청계천, 네, 스카이렉스 바로 건너편, 맞은편, 네, 스카이렉스 위치가요. 네, 이제, 예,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이거 보여드리면 나머지 한 장 남았습니다. 아, 정말 청계천이에요. 그냥 다닐 때마다 많이 느낀 상황인데 너무너무 대역사입니다. 아, 이거 정말 엄청난 공사거든요. 정말 대통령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역사입니다. 이게. 그것도 이제 건설업에 종사하셔가지고 여기에 조예가 깊으셔서 참 역사의 한 획을 그었어요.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역으로 좀 찍고 왔었는데, 여기 소망의 벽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소망의 벽. 아, 제작 한국 민예 주식회사로 되어 있네요. 네. 이천오 년 일월. 아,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